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의 모든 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 음이 아닌 정수들이고 이런 식 나왔으니까 중복조합의 경우수를 찾는 문제죠. 그리고 이제 나부등식을 좀 풀어봐야 되잖아요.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 풀면은 쟤는 마이너스 2부터 a 빼기 b, c 빼기 d 더하기 2가 2 사이, 이건 거 알죠? 요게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에 있어야 절대값이 2보다 같거나 작잖아요. 그럼 이제 요걸 생각해 보면 되는데, 지금 부호가 지그재그로 나와 있으니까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럼 얘는 A, C, E 그다음에 빼기 B 플러스 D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얘랑 얘의 차이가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왜 이렇게 생각하냐 하면은 이 값이 얼마인지 알면은 요 부분의 중복조합을 쓸 수 있기 때문이죠. 개별로 이렇게 이렇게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빼기는 이렇게 묶어서 생각한다는 거. 그러면은 다 더하면 10이래요. 그럼 A, C, E랑 B, D 더해서 10이고 차가 요 사이에 있는 경우를 쭉 써보면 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얘가 10이에요. 그럼 얘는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 더해야 10이니까. 근데 이 경우 만족 못하죠. 요거가 10이기 때문에 요 사이에 없잖아요. 마찬가지 9, 1은 가는 되는데 나는 또 안 되는 거죠. 이게 8이기 때문에 요 사이에 없잖아요. 그럼 되는 게 뭐? 그쵸. 첫 번째 경우는 6, 그 다음에 4 이게 되는 거고, 두 번째 경우는 얼마? 그쵸. 5, 5가 되는 거죠. 더해서 10, 차가 요 사이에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한 개 더 있죠. 얼마? 그래서 4, 6 지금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그 나머지는 없잖아요. 나머지는 없으니까 요거에 대한 경우의 수만 살리면 되는 거죠. 그럼 이 첫 번째는 이게 6인 경우의 수. 그럼 중복조합 3H6이죠. 서로 다른 문자 3개 중에서 6번 뽑아서 배열하는 경우의 수. 그럼 3H6 곱하기 얘는 2H4잖아요. 그래서 2H4 요거 계산하면 되고, 마찬가지 얘는 3H5, 2H5, 얘는 3H4 곱하기 2H6 지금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그럼 조합으로 바꿔주면은 얘는 8C6 그리고 5C4, 얘는 7C5 곱하기 6C5, 얘는 6C4 곱하기 7C6 지금 이렇게 나오고, 그럼 얘는 8C2랑 같은 거고 28이죠. 그래서 28 곱하기 얘는 5C1이랑 같은 거니까 5. 그러니까 첫 번째는 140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두 번째는 7C2랑 같은 거죠. 그럼 얘는 얼마? 그렇죠. 21.
그리고 두 번째는 6C1이랑 같은 거니까 6 계산하면은 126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마지막 세 번째 6C4는 6C2랑 같은 거고 그 계산하면은 15, 7C6은 7C1이랑 같은 거고 7이죠. 이거 하면은 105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다 더하면은 371, 정답이 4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